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재밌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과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어느새 또 한 해가 새롭게 시작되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런 시기가 되면 누구나 한 해의 목표를 세우고, 아, 올해는 정말로 이런 것들을 잘 계획해서 이루어 봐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하곤 하는데요. 요즘에는 정말로 주변에 유튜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올해는 나도 한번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동안 정말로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 제 채널에 찾아와 주시고 다양하게 의견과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는 정말로 많이 성장하시고 빨리 성공하신 분들도 있는 반면에 대다수의 분들은 정말로 힘든 과정들을 많이 거치시고 지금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되도록이면 한 해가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뭔가 희망차고 밝고 좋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오늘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만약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앞으로 내가 일 년 동안 겪게 될 다양한 그런 어려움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제가 평소 때 제 채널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채널을 빨리 성장시키고 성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리 이런 팁이나 다양한 노하우들을 알고 있어도 한 가지가 부족하게 되면 결국 채널 운영을 실패하게 되는데, 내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다양한 어려움들을 마주치게 되거든요. 그런 어려움들을 슬기롭게 극복해내지 못한다면 아무리 좋은 컨텐츠나 좋은 팁들이 있어도 결국엔 채널이 성공하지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정말로 오랫동안 하고, 실제로 그런 것들 때문에 채널을 중단하시거나 아니면은 아예 채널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많이 봐왔거든요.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처음 유튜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꼭 이런 점들은 미리 알고 시작하시면 정말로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내가 오늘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앞으로 일 년 동안 나에게 닥칠 어려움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매우 매우 힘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보통 주변에 요즘은 유튜브 채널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상당히 힘들 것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는 아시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사실들을 미리 알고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체력적으로나 혹은 정신적으로 정말로 힘든 일이에요.
보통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면 최소한 일주일에 영상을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는 올려야만 되거든요. 그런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편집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 한 편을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열 시간을 훌쩍 넘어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아요. 그러다 보니 평균적으로 컴퓨터 앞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시간이 세 시간 혹은 네 시간을 넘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시는 분들은 그 작은 화면으로 이렇게 편집을 하다 보면 눈도 침침해오고 목도 아프게 돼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힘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지만 실제로 내가 겪게 되는 체력적인 부담감이 엄청 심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힘든 일은 정신적인 고통이에요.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기 전에는 그냥 평범한 일반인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면 일주일에 매번 한 편씩 내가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창작해내야만 해요. 우리가 학창시절 때도 글짓기를 한 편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무언가가 상상해서 그림을 그리려고 할 때 엄청나게 힘들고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데 유튜브 채널은 매주 한 편씩 계속 그런 창작물을 만들어내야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평소 때는 한 번도 겪지 않았던 창작의 고통을 겪게 돼요. 다음 주에는 무엇으로 유튜브 영상을 찍을까를 늘 고민하는 삶을 살게 되고 그런 것들이 계속 스트레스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힘들다라는 것을 미리 강하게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체력적으로나 혹은 정신적으로 힘든 시간이 왔을 때 버텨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면 내가 고삼 때 정도에만 느껴봤었던 그런 강한 압박을 받게 되니까요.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아, 내 삶이 고등학교 삼 학년들의 삶과 비슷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일 년 동안 나에게 닥칠 두 번째 어려움은 바로 내가 정말로 이렇게 힘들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와 구독자는 그렇게 늘지 않을 것이란 사실입니다. 내가 멋지게 구상했던 그런 내용들을 촬영하고 열심히 편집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면 누구나 아, 조회수는 과연 얼마나 나올까 하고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그 기대는 어김없이 무너지게 됩니다. 초보 유튜버들에게 유튜브 알고리즘은 가혹하리만큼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요. 나의 이런 처절한 노력들을 유튜브 알고리즘은 알아주지를 않아요. 뭔가 이번 영상에는 부족한 점이 있었을 거야 하고 두 번째 영상을 더 열심히 촬영하고 더 완벽하게 편집을 해서 영상을 올리지만 역시나 두 번째 영상 그리고 세 번째 영상도 그렇게 많이 주목을 받지 못하게 될 거예요. 그건 유튜브 알고리즘의 특징 때문이지 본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처음 시작하고 나면 내 채널이 철저히 외면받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나 혼자만 유튜브에서 떨어져 나와서 관심을 전혀 받지 않는 어떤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거든요. 바로 이 부분이 유튜브를 시작한 초보 유튜버 분들이 가장 크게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건 초보 유튜버 분들이라면 누구나 겪는 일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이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상황에 빠지더라도 아, 이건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겪는 공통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꾸준히 컨텐츠를 잘 만드시는데 집중을 하시는 것이 어느샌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집중 조명을 받게 되는 시기가 찾아오게 돼요. 그런 시기가 찾아오게 되면 구독자와 시청시간 같은 것들은 한 번에 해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요. 내가 생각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지 내 영상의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는다고 너무 크게 실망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겪게 되는 어려움 세 번째는 바로 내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하더라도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주변에 거의 없을 것이란 사실입니다. 내가 유튜브 채널을 처음 시작할 때는 주변에서 구독도 해주고 응원도 해줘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은 줄어들게 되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어지게 돼요. 오히려 주변에서는 내가 아까운 시간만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는 것은 외롭게 홀로 고독하게 걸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모여서 다양한 커뮤니티를 이루고 저 같은 채널에 찾아와서 함께 소통을 하는 그런 공간도 있으니까요. 외로울 때마다 그런 공간들을 잘 활용해 보신다면 아, 나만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앞으로 일 년 동안 나에게 다가올 어려움 중에 하나는 바로 내가 살면서 나에게 정말로 힐링이 되는 그런 나의 취미 생활이라든지 주말마다 친구들을 만나서 맥주 한 모금 하면서 일주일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푼다든지 아니면 여자친구를 만나거나 혹은 남자친구를 만나서 데이트하는 그런 시간들, 그리고 일요일 날은 열두 시가 넘어서 늦게까지 일어나지 않는 그런 달콤한 늦잠들을 전부 다 포기해야만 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삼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즐길 걸 다 즐기고 친구들을 만나면서 놀 것까지 다 놀면서 유튜브 채널까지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장 아끼던 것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절대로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을 멀리 하셔야만 돼요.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매일 저녁 맥주 한 캔과 함께 영화 같은 걸 보는 게 제 취미였습니다. 그런 것들이 나의 하루의 모든 것들의 피로를 다 풀어주고 내가 하루에서 즐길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죠. 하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 저녁에 촬영과 편집은 불가피하게 돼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나서 스무 살 이후로 단 한 번도 끊지 않았던 술을 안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나서 제가 정말로 좋아했던 많은 취미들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거는 너무 스스로에게 가혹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지만 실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보시면 누구나 공감을 하실 거예요. 내가 일정 수준 이상의 컨텐츠를 계속 생산해 내려면 나의 아주 작은 시간마저도 쪼개서 유튜브에 관련된 일을 해야만 일주일에 한 개 내지 두 개의 컨텐츠를 매주 끊임없이 생산을 해낼 수 있게 되고, 그게 바로 유튜브 채널을 성공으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거든요. 유튜브 알고리즘을 끊임없이 내 채널에 관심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간격으로 영상을 끊임없이 제작을 해내야만 합니다. 그래서 평소 때 내가 가졌던 그런 소중한 것들을 과감히 포기하실 각오가 되셨다면 유튜버를 시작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으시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겪게 될 다섯 번째 어려움은 바로 내가 그렇게 많을 것 같았던 컨텐츠는 분명히 부족해질 것이란 사실입니다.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 그래, 유튜브 시작하면 이런 컨텐츠도 해봐야 되겠다, 저런 것도 한번 해봐야지 라고 다양하게 계획을 세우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하시게 돼요. 하지만 일주일에 매번 한 편, 두 편씩 영상을 업로드 하다 보면 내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그런 컨텐츠들이 급격하게 고갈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오, 육 개월 채널을 진행을 하다 보면 할 만한 컨텐츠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게 돼요. 그래서 컨텐츠를 계속 채워나가려면 컨텐츠를 개발하는 시간을 따로 가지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꾸준히 가지셔야만 컨텐츠가 고갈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컨텐츠를 사용하는 만큼 컨텐츠를 계속 축적해 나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겪게 되는 여섯 번째 어려움은 바로 나만 빼고 주변에 있는 모든 유튜버 분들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처음에는 나와 비슷한 수준의 유튜브 채널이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보면 왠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빨리 성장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내 채널만 뭔가 성장이 더딜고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저 채널의 영상은 나보다 훨씬 더 영상의 수준도 떨어지고 편집도 어설픈데 왜 이렇게 저 채널은 빨리 크고 내 채널은 성장이 더딘 것일까? 아무리 봐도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다른 채널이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를 내 채널과 비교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다른 분들의 채널과 내 채널을 비교하려 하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내가 계획했던 것들, 내 컨텐츠의 방향만 올바르게 잡고 진행을 하신다면 어느 순간 내 채널도 성장하는 시기가 찾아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채널의 성장이 다른 채널보다 조금 더 늦다라고 해서 너무나 크게 좌절하시거나 하면 안 되니까요. 되도록이면 다른 채널은 보지 마시고 내 채널에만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면 겪게 되는 어려움 중에 일곱 번째는 무엇이냐면 내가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수익 허가를 받게 되더라도 그 수익은 아주 적을 것이란 것입니다. 보통 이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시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얻기 위함이잖아요. 하지만 내가 그렇게 힘든 역경을 거쳐내서 드디어 수익 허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유튜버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한동안 아주 적을 것입니다. 이걸 돈으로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없을 만큼 수익이 매우 작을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수익에도 실망을 하시게 되는데, 저는 초보 유튜버 분들이 처음에 수익을 벌게 되더라도 당분간은 그 수익에는 눈을 감고 본인이 얼마를 벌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처음에는 수익이 아주 작을 것이고 그 수익은 차곡차곡 쌓여가면서 증가되는 구조거든요. 현재 시점으로 나의 수익을 바라보면 보잘것 없겠지만 미래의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나의 영상 하나하나가 전부 다 수익을 미래에는 벌어줄 것이기 때문에 내가 첫 수익이 아주 작더라도 크게 실망하지 않고 그냥 컨텐츠를 만드시는 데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 앞으로 일 년 동안 나에게 닥칠 일곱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는 이런 어려움들이 다가오더라도 아주 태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요. 이런 거 힘든 일들이 올 때마다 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 내가 채널을 오랫동안 유지해낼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채널은 운영이 중단이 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채널을 운영할 때 이런 어려운 점들이 종종 나에게 다가오더라도 아, 이건 유튜버라면 누구나 다 겪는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태연하게 여기는 것이 좋거든요. 무엇이든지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려면 정말로 노력을 많이 해야만 하는데, 저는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분야보다 노력을 많이 해야만 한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경쟁이 치열한 영역이고 많은 분들이 유튜브 채널에 도전을 하시지만 그 성공 확률이 아주 낮은 이유가 바로 이런 어려움들이 올 때마다 너무나 크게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스트레스를 너무 강하게 받아서 그런 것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채널이 중단되는 경우 때문에 채널이 실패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 심지어는 조회수나 구독자가 정말로 많이 나오는 채널들도 채널이 중단되는 경우를 정말로 많이 봤습니다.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자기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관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관리하는 것은 나를 관리하는 거나 다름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한번 나도 시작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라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 아, 이런 어려움들이 있겠구나라고 미리 생각을 하시고 그런 것들이 나에게 다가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를 한 번쯤 고민을 해보시고 그런 순간이 왔을 때 슬기롭게 극복하는데 좋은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정말로 응원을 드리고요. 저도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